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V와보라의 이윤민 목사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그 지구 기온을 관측한 이래 가장 뜨거웠던 금년 7월이었다고 합니다. 지구 관측 이래 가장 뜨거웠던 7월. 우리는 그 원인을 한번 생각해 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뜨거웠던 7월, 그 원인은 뭘까 하는 걸 같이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눠볼까 합니다. 촬영하는 지금 시각 2023년 8월 1일 화요일 오전 한 10시쯤 된 그런 시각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먼저 사과 말씀드릴 것은 특별한 일이 없으면 화요일, 금요일 양일간 업로드를 하는데 지난 7월 28일 금요일은 또 일이 있어서 제가 업로드를 못하고 말았습니다. 너무너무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저도 기도하면서 많이 생각을 해봤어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참 또 나름대로 할 일도 있고 여러분과의 약속도 있고, 그래서 내린 결론이 월금을 화요일과 금요일을 원칙으로 하는데 꼭 그날에만 너무 얽매이니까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화요일과 금요일을 원칙으로 하되 그때그때 또 많이 할 때도 있고 좀 빠뜨릴 때도 있고 그렇게 한다고 약속을 드려야만이 그 약속이 지켜질 것 같아요. 그래서 8월부터는 화요일, 금요일이 원칙입니다. 원칙인데 또 그때그때 따라서 더 할 때도 있고 또 간혹 빠뜨릴 때도 있게 된다는 것 생각하시고, 그래도 넓은 마음으로 구독, 알림, 좋아요, 공유 해주시면은 먼저 제게는 엄청난 힘이 되겠습니다. 이 조선일보를 보니까 제가 얘기했죠. 뭐 신문을 7개, 8개 이렇게 보다가 전부 다 끊어버리고 좀 조선일보만 보고 있는데, 이 조선일보에 지난 7월 29일 토요일 날 일면 탑으로 나왔더라고요. 온도계 생기고 가장 뜨거웠던 7월. 온도계가 생기고, 그러니까 우리 인류 역사 이래 관측한 이래로 가장 뜨거웠던 7월이었다. 그러면서 지구 관측 이래 가장 최고의 더웠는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기후변화는 실존적 위협이다. 기후변화는 실존적, 우리가 실질적으로 살아가는 이 사회생활에 굉장히 위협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미국과 유럽 폭염에는 사망자가 속출하고 서울도 36도, 제주도 37도, 한국도 펄펄 끓고 있다. 이런 식으로 일면의 탑으로 보도를 하면서 이어지는 게 이제 A3면에 또 계속 이어지더라고요. 거기에서는 뭐라고 그러느냐, 미국은 48도, 이집트는 45도 이러면서 유엔에서는 온난화 끝나고 이제는 지구 열화, 온난화가 더 진척을 해가지고 열화 시대가 됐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유엔은 잔인한 여름 지구의 재앙이다. 그러면서 미국은 1억 2천만 명이 폭염 영향권에 들고 날씨 예측 개선에 자금 지원도 나서고, 그리스는 폭염에 산불까지 덮치고 수만 명 관광이 일정을 중단하는 일이 그렇게 벌어지고, 그래 토요일 날 이렇게 보도를 하더만은 또 월요일이 되니까 일면에서 또 뭐라고 보도를 하느냐, 변덕스러운 날씨, 폭염 호우 경특보가 동시에, 폭염이 일어나면은 그저 보통 호우가 예보가 안 되고 호우가 나면은 비가 오면은 폭염이 아닌데, 지금은 또 지구가 변화, 날씨가 변화되고 폭염 호우가 동시에 특보로 나오는 그런 현상도 일어난다. 그러면서 이제 또 오늘 아침 신문에는 뭐라고 나왔느냐, 또 일면이에요. 열기가 탑처럼 쌓여 오늘 최고 36도가 된다. 이런 식으로 막 나옵니다. 이 일면의 기사가 보통 이어지기가 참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보면서 제가 참 모든 사건, 어떤 일이 벌어지거든, 어떤 사건이 벌어지거든, 이 사건 진단을 할 때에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영과 육으로 진단을 해야, 그래야 정확하게 나온다. 언제든 이 영이 우선이고 기본이다. 이 원리를 절대 잊지 말라고 그래요. 이거는 제가 아마 수천 번 수만 번 앞으로도 반복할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일어나는 왜 날씨가 더워지는가, 이 육적인 것만 갖고 논하지 말아요. 우리는 육적인 것도 알아야 됩니다. 몰라도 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육도 알지만은 그 기본적인 원인이 되는 영적인 게 뭔가 하는 걸 먼저 깨닫고 육을 보아야만이 정확한 진단이 나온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영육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은 예수 안 믿는 사람은 육이지 뭐 하냐 그러지만은 하나님은 영육으로 이 세상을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영육적으로 보면은 지구온난화 현상이 뭐 때문에 일어난다 그럽니까? 석탄 같은 거죠. 그런 연료들, 이산화탄소 때문에 일어나, 석탄, 석유 이런 것 때문에 일어난다고 뭐 그러면서 뭐 북극, 뭐 극지방에 얼음이 녹는다, 뭐 사하라 사막에서는 또 눈도 오기도 한다, 막 이런 식으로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영적인 진단을 먼저 내려야 돼요. 이게 이제 베드로후서 막 여러 군데도 있습니다만은 베드로후서 3장 6절에서 7절까지의 제가 얘기를 가지고 이 대목을 가지고 오늘 얘기를 할 겁니다. 그 영적인 성경에서는 뭐라고 그러느냐, 베드로후서 3장 6장 7절에서 이로 말미암아 그때 세상은 물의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며, 그때는 물로 멸망했다. 그때가 이제 노아 시대. 그때는 어땠습니까? 심판이 온다라고 그렇게 경고를 하는데도 전부 다 안 믿죠. 그죠? 전부 다 안 믿고 노아의 가족 8명만 믿고 노아만 구원을 받습니다. 그 많은 인구가 전부 다 멸망을 당합니다. 그때처럼 하나님의 경고를 해도 지금도 귀도 안 기울인다는 거, 이런 현상을 자꾸 눈에 보이죠. 그죠? 하나님은 징조를 보이고 나서 어떤 일을 행하시지, 징조도 없이 가만히 안 합니다. 우리 애들도 그렇죠. 너 이름 맞는다, 맞는다, 맞는다 여러 번 징조라고 경고를 하고 그래도 안 될 때 매를 들죠. 그죠? 마찬가지예요. 하나님도 수없이 이 성경을 통해서 영적인 징조를 보여주고 육적인 징조를 보여주는데도 안 믿어요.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 말씀 듣지 않고 까불고 지멋대로 살다가 물의 넘침으로 멸망하였고 물로서 멸망하였고, 이제는 지금 이 종말시대, 지금 이 시대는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이때 물로 가지고 심판한다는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불사른다는 거예요. 지금 현재 종말 때는 불사르기 위하여 간수하신 바 되어 경건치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라. 지금 불로 심판하기 위해서 이 하늘과 땅을 보존하고 있다는, 그때는 물로 심판을 했고 지금은 불로 심판을 하려고 종말에는 준비를 하고 딱 계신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빨리 깨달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노아 시대처럼 시집가고 장가가고 세상적인 육적인 것에만 쳐다보고 육적인 것에 취해서 그렇게 살 것이 아니라 불로 불사르기 위해서 이 하늘과 땅을 보존하고 있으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서 다시 우리는 깨어서 기도를 해야 된다 말이에요. 그렇게 되는데 지금 안 하죠. 또 노아 시대하고 똑같다. 그래 종말에 징조할 때는 노아의 시대하고 똑같다 그랬어요. 갈수록 하나님 말씀 안 들을 겁니다. 갈수록 안 할 겁니다. 갈수록 전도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성경 예언이 하나님 그렇게 진행하게 되면 어쩔 수 없어요. 그러면 포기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럴수록 우리는 제가 늘 얘기하면 두 증인처럼 하나님께서 하라고 그랬으니까 우리는 외칠 뿐이에요. 믿든 안 믿든 그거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고, 그게 우리가 신앙의 자세다 이 말. 그래서 이런 사건을 진단하고 나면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 대책을 어떻게 세워야 됩니까? 영육으로 세워야 되겠죠. 그죠? 영육으로 세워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후서 3장 11절부터 13절까지 뭐 딴 데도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만은 오늘 제가 베드로 전서를 가지고 주로 얘기, 베드로 후서 가지고 주로 얘기를 하니까 그게 뭐 뭐라고 하냐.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뇨. 너 어떤 사람들이 될 거냐? 어떤 자세로 살아야 될 것이냐? 그러면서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거룩한 행실. 여러분 요즘 그 사람들이 거룩한 행실입니까? 응? 경건합니까? 저는 기가 막히는 게, 그죠? 요즘 부부간에 간음을 해도 그건 이제 죄가 아니에요. 뭐 이제 갈 때까지 갔죠. 바람 피워도 괜찮아요. 여자 딴 남자가 누구 자도 괜찮아요. 남자 딴 여자 끼고 있어도 괜찮아요. 성결정권이다. 그래가지고 노아 시대하고 갔죠. 시집가고 장가가고. 거룩한 행실과 말씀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해서 하나님의 날이 임하는 것, 이 종말이 임할 것을 생각하고 이 날을 간절히 사모한다 이 말. 왜 이 날이 되어야만이 완전한 회복이고 정말 우리가 하나님과 같이 영생복락 영원히 살면서 영원히 복받는 그런 날이 오기 때문에 그 날을 우리는 사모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이 하늘이 불에 타가지고 풀어진다. 지금이 뭐 하늘이 이렇게 이랬지만 이게 막 뭐 풀어지듯이, 그죠? 풀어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니와 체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진다 이 말이에요. 이 체질은 스토이케이온 이렇게 원어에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말은 뭐냐 하면은 원물질이 완전히 불에 녹아가지고 변화가 돼요. 쉽게 말하면 원소가 확 변화된 그런 엄청난 재앙이다 이 말이에요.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어떻게 된다고요? 그의 약속대로 의에 거하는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종말 때 바라볼 것, 사모할 것. 뭐라고요? 천국이 되는 새하늘과 새 땅. 이것을 바라보는 거예요. 이거 바라 못 보면은 여기에 휩쓸립니다. 제가 늘 얘기하자면은 종말을 지금 종말 때이기 때문에 종말을 얘기 안 하면은 절대 신앙 안 깨어납니다. 세상처럼 잘 먹고 잘 살아라, 부자 되라, 출세라 또 얘기합니다. 그게 필요 없다고 제가 얘기한 적 한 번도 없습니다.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이라고 그러죠. 영적인 게 우선으로 바로 갖추어지고 난 다음에 육적으로는 복을 받으면은 절대 간음 안 합니다. 뭐 지금 간음이 없어졌으니까 뭐 절대 딴 여자 끼고 남자 못 돌아다닙니다. 목사가 여자 끼고 저게 못해요. 그리고 여자가 딴 남자하고 바람 피우고 못해요. 그런데 노아 때처럼 시집가고 장가가고 먹고 마시고 우선 즐거운 것, 성의 결정권이다. 성의 결정권 이전에 그보다 더 높은 상위법, 성경에서는 뭐라고 그러느냐, 아무 생각 쳐다도 안 봐요. 딱 노아 때예요. 그래서 불을 가지고 이 우주를 심판하려고 그러니까 앞으로 자꾸 뜨거워지겠습니까? 안 뜨거워지겠습니까? 더 뜨거워져요. 내년부 되면 또 더 뜨거워져요. 내후년 되면 또 더 뜨거워져요. 언제까지? 주님이 재림하시고 심판하시는 그날까지, 종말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또 지구는 뜨거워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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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뜨거워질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하라고요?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주님 오셔서 심판하는 그 천국을 바라보라. 새하늘과 새 땅을 사모하라 이 말. 이게 우리의 삶이에요. 그날을 사모한다면은 그날에 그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주님이 재림하셔서 행위록대로 우리가 행한 그대로 기록한 대로 심판할 걸로 생각한다면은 절대 마음대로 못 삽니다. 그렇다고 억압되고 공포적인 삶을 살라는 거 아니에요. 경건한 삶을 살게 된다 이 말이야. 거룩한 행실로 하게 된다 이 말이야. 그런데 된다고요? 아니에요. 안 돼요. 더 악해집니다. 노아 시대에 그 많은 백성들이 살고 있지만 노아와 여덟 식구만, 그 여덟 식구만 배를 타고 살았어요. 그래서 배 선자를 한자로 어떻게 씁니까? 배 주자에 여덟 식구, 그죠? 이게 배 선자죠. 배에 여덟 식구가 들어가서 살았다. 이게 배예요. 한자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 건 또 다음에 하기로 하고. 어쨌든 날씨는 더 뜨거워질 겁니다. 왜? 불로 불살라야 되기 때문에 이 지구를. 노아의 홍수 때는 물로 가지고 심판했지만은 마지막 심판은 불로 심판해야 되기 때문에 더 뜨거워져 갈 겁니다. 또 뜨거워지고 또 뜨거워지고 더 뜨거워져 갈 겁니다. 그럴수록 우리는 어떻게 하라고요? 세상 사람처럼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노아 때처럼 그렇게 하다가 멸망당하지 마시고 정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주님 오시는 그날 천국을 사모하면서 천국 백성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 것 바로 깨달으시고 바르게 행실하고 승리하고 새하늘과 새 땅의 주인공이 되는 그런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함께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